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오늘 십이월 오일 금요일 현대무벡스입니다. 자, 주주님들, 어, 주주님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해야 할 건 뭐냐면요. 자, 우리는 이 주식 시장에 돈을 벌러 왔어요. 그쵸? 뭐 내 매매가 얼마나 화려한지, 내가 얼마나 잘해 보이는지는 이건 중요하지 않거든요. 우리는 이 시장에서요, 돈을 벌면 되는 거예요. 남들한테 피해 주지 않고 확률적으로 이렇게 이기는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이기면 되는 건데요. 자, 내가 하는 방법이 돈이 안 벌린다. 내 계좌는 항상 마이너스다. 그럼 그 방법들이 잘못된 거겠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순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돈을 잘 버는 사람의 매매를 좀 따라 한다든가, 내가 이렇게 돈을 버는 자리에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베팅을 하면서 자, 돈을 버는 거겠죠. 자, 남들이 어떠한 화려한 매매를 하더라도요, 그게 주주님들의 계좌를 마이너스로 만드는 방법이라면 이거 아무 소용 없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물론 주식 공부도 중요하지만요, 이 시장 상황이라든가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에 집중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 제 영상이요, 이거 일회성 콘텐츠 아니에요. 주주님들의 계좌 회복과 수익을 위한 영상이거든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요, 이 현대무벡스 관련된 모든 내용들, 자, 전부 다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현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현무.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 자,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뭐 뒤에서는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자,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정보 무료 맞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맞고요. 다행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셔서 저는 일단 이 정보부터 먼저 보내드려요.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답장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그러면서 서로 소통하고 정보 공유도 해가면서 수익을 보고 있어요.
자, 주주님들, 자, 빠르게 이거 주, 주말 준비하셔서요. 십이월 마무리 하셔야 돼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 나는 정말 급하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현무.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지금 차례차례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정보는 무료니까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편하게 현무, 자, 두 글자 남겨 놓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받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현무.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 제 단순 오지랖일 수도 있겠지만요. 제가 이 주식을 하면서 겪어온 이 험난한 과정, 자, 주주님들은 최대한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이 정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시월과 십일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칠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